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들에게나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어떤 실족거리도 주지 말되 곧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내가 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유익을 구하면서 모든 일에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같이 하라. 할렐루야.
아멘.
어, 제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쉽게 풀이하면 너희가 먹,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래요. 그리고 뒤에는 실족거리를 주지 말래요. 자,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먹는 걸 교회에는 가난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가난한 사람은 짜장면 한 그릇도 못 사 먹는데 나는 호텔 뷔페에 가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아깝지 않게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걸 교회에 있는 사람이 보게 되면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일주일 양식거리가 될 수 있는 걸 나는 한 끼로 먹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히는 일이죠. 그럼 우리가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요새 보니까 무슨 음료수 한 병에 십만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뭐 건강 음료라고 해서. 근데 일반 사람들은 물 한 병 사 먹기도 힘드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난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음료를 마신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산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하는 거겠죠.
아멘.
그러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그 다음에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야, 좀 너보다 못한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정신을 차려서 절제를 해라. 참아라. 내가 너희들한테 너희 자신의 호의호식을 위해서 준 물질의 축복이냐? 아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라고 준 돈이다. 나눠 먹으라고 준 돈이다. 근데 어떻게 너를 위해서 사냐? 그게 나에게 영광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영광을 더럽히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방금 읽었듯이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게 어떤 거냐면요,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끔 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아멘.
곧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내가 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유익을 구하면서 모든 일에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같이 살았대요. 바울이 그렇게 살았대요. 바울이 모든 일에서 참았대요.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나 때문에 그 사람이 예수님 믿는 걸 못 믿고 혹시라도 연약하게 연약한 사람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아주 예민하게 살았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 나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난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럼 그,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은 주목 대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누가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방문을 왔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오죠. 근데 여기에 성경 말씀이 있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저희 집에 왔는데 성경책 예배 드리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들 실족하게끔 어떤 실수를 한다거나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아유, 그리스도인들이 더 못됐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해? 그러면서 그 사람이 다시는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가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것들이 좀 서툴러요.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목사입니다. 내가 장로입니다. 내가 뭡니다. 뭡니다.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 나는 주님의 얼굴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 내가 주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보다도 더 겸손히 내가 져주고 아량을 베풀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우리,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 장을 통해서 바울의 삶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순종한 것 같이 내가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동안 너희들을 돌보고 젖을 주고 또 딱딱한 음식도 먹이고 그렇게 양육을 했는데 내가 이제 길을 떠날 거다. 그러니 내가 없더라도 내가 있는 것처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내가 없어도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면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그리스도인은 누가 날 봐준다고 해서 내 신앙생활이 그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방구석에 나 혼자 있을 때도 그리스도인답게 살 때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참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혼자서 뭘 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아요. 근데 그걸 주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다, 문 닫고 누구 연락도 안 받아도요, 주님은 어디나 계세요. 너, 우리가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희가 받은 구원을, 너희가 구원받았다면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라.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야지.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을 은혜를 끼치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들이 빛의 자녀로서 빛을 발하라는 얘기죠. 그와 같은 얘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 내가 너희들을 구원한 목적이 뭐냐면 그냥 구원받았다고 너희 혼자서 방구석에서 혼자 구원받았다 좋았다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너희의 행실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어, 저 사람 봐도 정말 그리스도인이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예수님 진짜 저 사람 보면은 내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사람 보면 예수님이 살아계신 게 맞아. 하나님 살아계신 게 맞아. 그렇게 오래 참고 기다릴 줄 알고 절제하는 삶을, 그리고 사랑할 줄 아는 삶을 보이라는 얘기예요.
아멘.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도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게 바로 무엇을 위한 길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아주 자세하게 써 있어요. 자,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러니 너희는 너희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실 때 순종해라. 행해라. 어떻게 행하냐? 모든 일을 불평이나 시비가 없이 해라. 너희가 어려운 일 당했지? 불평하지 마라. 사람들이 보고 있다.
너희가 정말 답답한 일을 당하고 너희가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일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시비가 없이 해라. 그냥 져줘라. 싸움 일으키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너희가 흠이 없고 무해한 자, 곧 구부러지고 비뚤어진 민족 가운데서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서 책망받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라고 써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민족 가운데서 너희가 세상에서 빛들로 빛나며, 할렐루야, 생명의 말씀을 제시하나니. 자, 보십시오.
아멘.
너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라. 그리고 믿지 않는 민족들 가운데서 너희가 세상에 빛, 세상에서 빛들로 빛나야 한다. 그리고 생명의 말씀을 제시해라.
아멘.
이로써 나는 내가 헛되이 달음질하지 아니하고 헛되이 수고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 그리스도의 날에 기뻐하리라.
아멘.
바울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져주시면 됩니다. 베풀어 주시면 됩니다. 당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는 거죠. 가족들을 통해서 어려운 일들 당하죠. 교회 사람들 통해서도 어려운 일 많이 당하죠. 근데 그게 축복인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버지, 제가 이러한 상황에서도 주여 믿습니다 하면서 제가 버티겠습니다.
아멘.
주님이 저한테 참으라고 했으니까 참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제가 억울한 거 제가 다 얘기할 수 있지만 억울한 거 입 밖에도 꺼내지 않겠습니다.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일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가 당하겠습니다.
아멘.
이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오 절 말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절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주께서 가까이 계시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절제가 뭔 줄 아시죠? 하고 싶은 거 참는 게 절제예요. 여러분, 우리도 좋은 차 끌고 싶죠. 좋은 아파트 살고 싶죠. 내세우고 싶죠. 좋은 명품 백 들고 싶죠. 좋은 옷 입고 싶죠. 근데 그거 절제하라는 얘기예요. 그냥 남들하고 비슷하게 서민적으로 또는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검소한 모습을 보여라.
아멘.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절제다. 이걸 모든 사람이 알게 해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해라.
아멘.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들에게 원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뒤에 주께서 가까이 계신다. 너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주께서 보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자랑하고 싶으시죠? 참으세요. 억울한 일 당해가지고 한번 맞닥뜨려가지고 싸우고 싶으시죠? 참으세요. 주님께서 가까이서 보고 계십니다. 참는지 안 참는지, 당하는지 안 당하는지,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내주듯이 그리스도인의 길은 이런 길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신 거죠. 세상 세상 그 어떤 세상의 사람들보다 예수님 하신 거 보세요. 병든 자를 고쳤죠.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을 회복시키시죠. 죽은 자를 살리시죠. 좋은 일만 했는데 누명 쓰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잖아요.
아멘.
그리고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 모든 인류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서 가셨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임을 여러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오늘부터 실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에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이 있고 우리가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주님, 저희가 절제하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도록 우리가 가지고 싶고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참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받게 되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살아가는 동안 행동 하나하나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걸 잊지 않고 우리가 조심조심 살겠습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